템 끼고도 된다고? 아니야. 이제 뭐 어떻게 해볼까? 퀸하고 반반 남았어요. 뭐 어떻게 해볼까요? 방구로 카킨 잡기? 그거 해볼까? 독 데미지로? 아, 거울! 맞다! 거울은 어떡해? 애벌로 할게요. 거울 뜨면 애벌. 그렇게 합시다. 이렇게 독만 깔으라고? 아, 이건 진짜 안 돼! <laughs> 독 데미지 그렇게 안 들어가요. 봐봐! 아니, 이거 진짜 안 된다니까, 봐봐! 지금 다는 거 보이세요? 이거 안 된다고! 아, 이건 진짜 안 돼. 미스트 Eruption 그 깔 때 데미지 없죠? 아, 내가 상대해주겠어. 얘 걔잖아. 퀸한테 털리겠어. 어. 이거 시간 싸움이겠는데? 이건 안 돼. 아니, 이건 안 된다니까요? 언데드 때 어떻게 할 거냐고? 아, 그니까! 아, 이건 안 돼. 이건 나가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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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잘못 썼어! 어, 잘못 썼어. 아, 잘못 썼어. 아, 평타 바로 옆에 이거 있어서. 한번 볼게. 아, 평타도 안 돼요, 평타도. 아우, 야, 이거 못하겠어. 이건 안 돼, 아닌 것 같아. 일단 나오세요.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정상적이게 갑시다. 뭐야.
어, 뭐야. 주셈.